이번에는 배냇저고리 만들기 기본 바느질 방법 중에 공그르기를 하겠습니다. 공그르기는 뭐 두 가지의 경우가 주로 사용이 많이 되는데요. 첫 번째는 어, 배냇저고리 만들 때 바이어스 테이프를 고정시킬 때 이럴 때 사용하고, 두 번째일 경우에는 그 인형 만들 때 솜을 넣고 창구멍을 막을 때 이렇게 주로 많이 사용되고요. 지금은 배냇저고리에서 바이어스 테이프를 고정시킬 때 쓰는 방법을 예, 공그르기를 하겠습니다. 일단 안에서 이렇게 빼주고요. 안에서 이렇게 빼주고 이쪽으로 뺍니다. 그리고 어, 마치 홈질을 하듯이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이쪽에 한 땀 뜨고 이쪽에 한 땀 뜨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이쪽에서 나왔으니까 이제 그 아래쪽에 있는 원단을 한 땀을 뜹니다. 원단을 한 땀을, 한 땀을 떠서 떴고요. 그러면 밑에 걸 떴으니까 이제 이쪽에 있는 원단을 이렇게 끝부분을 한 땀을 뜹니다. 떠서 빼고, 떠서 뺐어요. 그 다음에 위에 땀을 했으니까 밑에 원단에 있는 걸 한 땀을 뜨겠습니다. 그리고 위에 쪽 원단을 한 땀을 뜨겠습니다. 계속 진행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밑에 원단을 한 땀을 뜨고 앞으로 나아가면서 떠주는 거예요. 여기서 떠.
그다음에 이 위쪽에서 이 끝부분을 한 땀을 뜨고 밑에 원단을 한 땀을 뜨고 이렇게 이거를 계속 반복적으로 하면 네, 떴어요.
그러면 지금 현재 이렇게 잘 안 보이죠? 흰색인데도 불구하고 잘 안 보입니다. 이럴 경우에는 원단과 똑같은 색의 실을 사용하면 지금보다 훨씬 더 안 보이게 되는 거죠. 이게 배냇저고리 만들기 기본 바느질 중에 공그르기입니다.